안녕하세요. 힐링TV입니다. 오늘은 근교 먼산에 옻순을 한번 얼마나 올라왔나 보기 위해서 이렇게 한번 나와 봤습니다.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요, 이 접골목이 <coughs> 이래 있네요. 접골목이 꽃망울이를 이렇게 꽃망울이가 벌써 생겼네요. 보세요. 예, 이게 접골목입니다. 여기 보시면은 이쪽에도 또 상당히 큰 접골목이 또 있는데요. 여기는 꽃망울도 상당히 많이 이렇게 생긴 것을 볼 수가 있네요. 이게 접골목, 이 나무는 상당히 크네요. 예. 접골목인데요. 또 아주 이 접골목도 약성이 상당히 좋죠. 예. 요거 접골목에 대한 것은 오늘 제가 영상에 담기 위해서 온 것은 옻순입니다. 그래서 이 접골목에 대한 것은 다음에 또 정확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고요. 요게 지금 접골목인데요. 상당히 크죠. 예, 상당히 이렇게 큰 것을 볼 수가 있네요. 예. 예. 옻순도 이렇게 이제 올라오긴 했는데요. 아직 아주 크진 않습니다. 예, 아주 크진 않고요. 여기를 보시죠. 근데 채취해서 이제 드시기는 뭐 괜찮습니다. 괜찮으나 조금 어린 감이 있습니다. 이래 보시면은요, 잘 보세요. 예. 이제 옻순인데요. 예, 이제 이 옻순을 참 좋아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좋아하죠. 예. 이렇게 여기도 이제 이렇게 쭉 올라오지 않습니까? 이렇게 올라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. 옆으로 또 뭐가 여기는 또 두릅나무가 상당히 많이 있네요. 두릅나무가 많이 있는데요. 두릅을 뭐 다 채취를 해 갔습니다. 예. 두릅나무는 뭐 두릅이 이제 이런 거는 이제 지금 엽순이 나오고 있는 거죠. 요게 다 이제 채취를 해가고, 그리고 이제 엽순이 올라오고 있는 것입니다. 예. 그래서 이제 두릅은 한번 원순을 따서 이제 따고 나면 한 일주일 정도, 또 길게는 한 열흘 정도 되면 또 옆에서 그 엽순이 올라옵니다. 그래서 엽순을 또 채취를 할 수가 있죠.
여기도 이렇게 보시면 상당히 두릅나무 많지 않습니까, 여기? 그러나 다 이제 채취를 한 그런 상태입니다. 채취를 다 해 갖고요. 이래 보면은 아주 두릅나무, 옻나무 상당히 많은 그런 곳입니다. 예, 이제 두릅도, 다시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면요. 예, 그 중간에 원순을 따간 자리가 있죠. 그리고 나서 그 엽순이 양쪽으로 이렇게 올라오는 모습입니다. 여기 또 보면 이제 옻순이 이렇게 쭉 올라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. 이제 옻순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죠. 예. 이제 옻순과 개옷순이 틀린 점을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. 요거는 지금 참옻나무입니다. 그래서 이건 참옻나무라서 옻순을 이제 열어보시면 잘 보세요. 예, 요거는 이제 참옻나무라서 참옻순입니다. 요거는. 그리고 이것도 바로 옆에 개옷나무가 있네요. 요게 지금 요건 개옷순입니다. 요건 개옷나무인데요. 요거 이제 잘 보시면 지금 이제 개옷나무는 이제 씨방이 거의 다 달려 있죠. 그래 보면은요, 벌써 씨방이 생겼습니다. 씨방이 다 생겼고요. 그래서 이제 어떤 분들은 또 그 개옷순도 잘 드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제 뭐 개옷순은 먹어본 적이 없는데요. 예, 언제 한번 먹어보긴 먹어봐야 되겠죠. 뭐 틀린 점이 뭔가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. 요게 지금 개옷순이고요. 개옷순은 보면 그 참옻순하고 틀린 점이 그 순에 약간 그 불그스름한 그런 색이 납니다. 여기 보세요. 약간 불그스름하죠? 예, 요거는 개옷순입니다. 그리고 여기 저 씨방이, 예, 이렇게 달려 있죠. 씨방이 달렸는데 옆으로 약간 이렇게 처지지 않습니까? 그런데 그 참옻나무는 씨방이 달려도 이렇게 옆으로 쭉 처지질 않습니다. 예, 그게 이제 틀린 점이에요. 그래서 그런 걸 잘 보시고, 예, 채취해서 이렇게 드셔야 되고요. 여기는 또 이제 오가피 나무도 이제 이렇게 있네요. 오가피 나무도 이제 이렇게 있고요. 다 이제 너무 늦어서 다 샜지요. 예. 요렇게 오가피 나무가 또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.
이제 옻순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상당히 참 좋아하시기도 하는데요. 그래도 이제 알레르기성 뭐 이런 게 있으신 분들은 절대 드셔서는 안 됩니다. 예. 그 옻순의 그 효능을 보면은요, 첫 번째로는 위를 따뜻하게 한다고 합니다. 그리고 소화를 도와서 위장병과 심장, 그리고 그 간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. 그리고 장에는 그 큰 효능이 있는 것으로 기록된 것을 볼 수가 있고요. 그리고 또 손발이 찬 사람에게는 따뜻한 그 성질이 있어서 그 체온 상승의 그 효과가 있고요. 면역력 그 상승과 간 해독 작용이 있어서 남성들의 그 스태미너 식품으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옻순을 먹어서는 안 되는 사람으로는요, 조금 전에 내가 말씀을 드렸지만 알레르기 질환이 있는 사람은 옻순을 드셔서는 절대 안 됩니다. 옻순은 옷을, 그러니까 옷을 탄다고 그러죠. 옷을 타시는 분은 절대 드셔서는 고생을 상당히 많이 합니다. 저도 이제 옻순을 먹기도 하는데요. 제가 그 전에 처음 먹었을 때 한 28일인가 고생을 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. 그리고 약도 먹고 병원에 다니고 그렇게 해서 옷을 오둘른 것을 그 병원에를 여러 번 다녔습니다. 그래서 그 곤친 적이 있습니다. 그래 그 뒤에는 그 면역력이 생긴다 그러죠. 그래서 한두 번은 뭐 약간씩 그 옷을 타는 것 같더라고요. 그러나 이제 지금은 뭐 먹으면 괜찮습니다. 먹으면 괜찮은데 하여튼 그 옻순은 옷을 탄다고 하죠. 타시는 분들은 절대 드셔서는 안 됩니다. 예, 그거는 아주 제가 꼭 아주 특별히 그 말씀을 드리고요. 오늘은 요 근교 산 중에서 좀 높은 산을 이렇게 와봤는데요. 그래 약간 높아서 그런지 아직 옻순이 그렇게 쭉 올라오질 않았어요. 옻순이 가위뼘으로 하나 정도, 그 정도로 올라왔을 때, 그리고 이제 꽃대 그 씨방이 달렸을 때가 최고 그 먹으면 고소하기도 하고 좋을 때거든요. 근데 지금 아직까지 그 꽃 씨방이 달리질 않았습니다.
다음에 며칠 있다가 또 기회가 되면 여러분들께 그 씨방이 달린 모습을 영상으로 담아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 잘 보셨습니까? 잘 보셨으면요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요, 오늘은 이걸로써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힐링TV 홍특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